미국 전역이 초토화됐습니다. 사십칠 도 폭염에 병원이 멈추고 국무부 회의장은 절망감으로 가득 찬 전쟁터가 되었습니다. 그런 와중 한국을 조사하러 파견된 국무부 외교관 로라 윌슨이 단 며칠 만에 냉방 시스템에 경악하며 이렇게 외쳤습니다. 이건 기술이 아니라 철학입니다. 미국은 왜 한국을 배워야 하는가? 지금부터 숨겨졌던 진실의 전모를 공개합니다. 저는 미국 기후외교국 소속 외교관 로라 윌슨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칠월 워싱턴 백악관 브리핑룸은 마치 전쟁터 같았습니다. 에어컨이 최대로 돌아가는데도 실내 온도는 이십육 도를 넘나들었고 참석자들의 셔츠는 이미 등줄기에 달라붙어 있었습니다. 대형 스크린에는 붉은색으로 물든 미국 남부 지역 온도 지도가 떠 있었고 텍사스 일대는 마치 불타는 듯한 진홍빛이었습니다. 사십칠 도라는 숫자가 화면 곳곳에 점멸하고 있었고 그 옆으로는 병원 응급실 가동 중단 현황이 실시간으로 업데이트되고 있었습니다. 미국 국무부 기후외교국 소속 외교관으로서 이런 재난급 상황을 수없이 봐왔지만 이번만큼은 달랐습니다. 씨엔엔 뉴스 앵커의 목소리가 회의실을 가득 채우며 이것은 더 이상 기상현상이 아닌 국가적 재앙이라고 외치고 있었습니다. 동료들의 표정에서는 절망감이 역력했고 누군가는 조용히 머리를 흔들고 있었습니다. 그때 옆자리에 앉은 톰 앤더슨 선임연구원이 노트북을 열더니 한국은 좀 다르다더라며 작은 목소리로 중얼거렸습니다. 그의 화면에는 비비씨에서 제작한 한국의 여름나기 시스템 리포트가 재생되고 있었고 서울 시민들이 시원한 표정으로 거리를 걸어가는 모습이 담겨 있었습니다. 저는 어깨 너머로 그 영상을 흘끗 보며 코웃음을 쳤습니다. 아시아의 작은 나라 하나가 운 좋게 몇 년간 폭염을 피해간 것뿐이라고 생각했거든요. 하지만 영상 속 한국인들의 여유로운 모습은 뭔가 달라 보였습니다. 그들은 사십칠 도의 지옥 같은 더위 속에서도 마치 봄날처럼 편안해 보였습니다. 회의가 끝나갈 무렵 정책실장이 저를 따로 불러 한국으로 가서 실태를 조사하고 보고서를 작성해달라는 지시를 내렸습니다. 그 순간 저는 이것이 단순한 출장이 아님을 직감했습니다. 인천국제공항에 발을 디딘 순간 저는 뭔가 이상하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공항 밖은 분명 삼십오 도가 넘는 무더위였는데 실내로 들어서자마자 마치 북극의 공기를 마시는 듯한 차가움이 온몸을 감쌌습니다. 입국 심사를 받으며 주변을 둘러보니 대부분의 사람들이 반팔 차림임에도 불구하고 가디건이나 얇은 재킷을 손에 들고 있었습니다. 이상했습니다. 공항 철도를 타고 서울역으로 향하는 동안 객차 내부 온도계는 이십일 도를 가리키고 있었고 저는 오히려 추위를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창밖으로는 찜통 같은 더위가 아스팔트를 일렁이게 만들고 있는데 전철 안은 마치 다른 세상 같았습니다. 승객들 중 몇몇은 실제로 긴팔 가디건을 입고 있었고 한 할머니는 무릎 담요까지 덮고 계셨습니다. 이게 정말 여름철 대중교통의 모습일까요? 미국에서라면 상상할 수 없는 광경이었습니다. 서울역에서 택시를 탔을 때 기사님이 웃으며 말씀하시는 것이 아직도 귀에 생생합니다. 요즘 같은 날씨에 에어컨 안 틀면 손님들이 안 타세요라는 그 한마디에서 저는 이 나라의 여름에 대한 철학을 엿볼 수 있었습니다. 호텔에 도착하여 체크인을 마치고 객실로 올라가자 자동 냉방 시스템이 제 움직임을 감지하고 즉시 작동하기 시작했습니다. 객실 온도는 이십이 도로 설정되어 있었고 이는 미국 호텔들이 에너지 절약을 위해 설정하는 이십육 이십칠 도와는 확연한 차이였습니다. 창문을 통해 내려다본 거리에는 고압 분사형 미스트 시설들이 줄지어 설치되어 있었고 도로에는 주기적으로 살수 차량이 지나다니며 아스팔트를 식혀주고 있었습니다. 이 모든 것들이 하나의 시스템으로 돌아가고 있다는 사실에 저는 점점 압도되기 시작했습니다. 과연 이것이 단순히 운이 좋은 케이스일까요? 다음 날 아침 서울시청에서 저를 맞아준 박현우 팀장의 첫마디는 무더위 쉼터부터 보여드릴 개요였습니다. 우리는 종로 삼가 주민센터로 향했고 그곳에서 저는 또 한 번 놀라움을 금치 못했습니다. 쉼터 안은 강력한 냉방이 가동되고 있었고 시민들이 책을 읽거나 낮잠을 자며 여유롭게 더위를 피하고 있었습니다. 박 팀장이 건넨 자료에 따르면 서울 전역에는 무려 일만 칠천 곳의 무더위 쉼터가 운영되고 있다고 했습니다. 저는 믿을 수 없다는 표정으로 전기료는 누가 부담하나요? 라고 물었습니다. 그러자 박 팀장은 당연하다는 듯이 국가와 지자체가 지원합니다. 냉방은 이제 생존권이니까요 라고 답했습니다. 그 순간 저는 펜을 든 손이 멈춰버렸습니다. 생존권이라는 단어가 가슴 깊숙이 박혀들어왔거든요. 쉼터에서 만난 한 어르신과의 짧은 대화는 지금도 잊을 수 없습니다. 그분은 에어컨 바람을 쐬며 여유롭게 신문을 읽고 계셨는데 제가 인터뷰를 요청하자 흔쾌히 응해주셨습니다. 서울에 살면 여름이 무섭지 않아요. 집이 더우면 쉼터로 오고 쉼터가 멀면 지하철역이나 대형마트로 가면 되거든요라는 그분의 말씀에서 저는 이 도시의 시스템이 얼마나 촘촘하게 짜여 있는지 깨달을 수 있었습니다. 박 팀장은 저를 옥상으로 안내하여 한국형 에이아이 살수 시스템을 직접 시연해 보였습니다. 도로의 온도를 실시간으로 감지하여 자동으로 물을 분사하는 그 시스템을 보며 저는 이것이 단순한 기술이 아니라는 것을 느꼈습니다. 여기에는 기술보다 더 중요한 무언가, 바로 시민을 배려하는 철학이 스며들어 있었습니다. 그날 밤 호텔에서 일 차 보고서를 작성하여 워싱턴 본부로 송신했습니다. 보고서의 내용은 예상과 달리 매우 긍정적이었고 한국의 시스템을 높이 평가하는 내용들로 가득했습니다. 하지만 삼 시간 후 본부에서 날아온 회신은 차가웠습니다. 한국 모델은 비용 효율성이 낮으며 미국 실정에 맞지 않는다. 보고서를 수정하라는 지시였습니다. 저는 즉시 직속 상관에게 전화를 걸어 항의했지만 그는 우리는 국민 한 명 한 명을 위해 에어컨까지 챙길 여유가 없다며 냉정하게 말했습니다. 저는 그게 바로 정부가 해야 할 일 아닙니까? 라고 반박했지만 통화는 일방적으로 끊어져 버렸습니다. 그날 밤 저는 이십사 시간 운영되는 무더위 쉼터 카페에 혼자 앉아 깊은 고민에 빠졌습니다. 에어컨 바람을 맞으며 미국과 한국의 차이에 대해 생각하던 중 옆 테이블에 앉은 아이가 엄마에게 우리 집보다 여기가 더 시원해라고 말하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비교를 위해 급하게 일본 도쿄로 단기 출장을 떠났습니다. 하네다 공항에 도착하자마자 느껴지는 차이는 확연했습니다. 에어컨이 돌고는 있었지만 그 세기가 한국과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약했습니다. 공항 직원에게 물어보니 설정 온도가 이십팔 도입니다. 에너지 절약이 국가 방침이거든요라는 답변이 돌아왔습니다. 전철을 타고 시내로 향하는 동안 객차 안은 마치 찜통 같았고 승객들은 부채로 얼굴을 가리며 더위를 참고 있었습니다. 점심을 먹으러 들어간 라멘집에서 저는 어지러움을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실내 온도가 너무 높아 열사병 초기 증상이 나타나고 있었던 것입니다. 라멘집 사장님은 땀에 흠뻑 젖은 채로 에어컨은 전기료가 무서워서 잘 못 틀어요라며 미안한 표정을 지었습니다. 그날 밤 호텔 객실의 에어컨도 이십팔 도에서 내려가지 않았고 저는 밤새 뒤척이며 서울의 차가운 공기가 그리워졌습니다. 도쿄에서 서울로 돌아온 날 인천공항 게이트가 열리는 순간 저는 무의식적으로 깊게 숨을 들이마셨습니다. 냉방된 공기가 폐 깊숙이 스며들면서 마치 고향에 돌아온 듯한 안도감이 몰려왔습니다. 서울역까지 가는 공항철도 안에서 창밖을 바라보니 거리에는 여전히 사람들이 활기차게 돌아다니고 있었습니다. 택시 기사님이 일본 다녀오셨어요. 거기 많이 덥죠라고 물으시자 저는 그저 웃으며 한국이 천국 같네요 라고 답했습니다. 호텔방에 도착하자 에어컨은 이미 자동으로 작동 중이었고 저는 이불을 덮고서야 편안하게 잠들 수 있었습니다. 그날 밤 저는 중요한 결심을 했습니다. 한국의 시스템을 단순한 지역적 특례가 아닌 인류의 표준 모델로 본부에 보고하겠다고 말입니다.
본격적인 정보 수집을 위해 서울대학교 에너지정책학과 박철수 교수를 찾아갔습니다. 교수님은 한국의 냉방 정책이 어떻게 시작되었는지 자세히 설명해 주셨습니다. 천구백구십사 년 여름 많은 분들이 폭염으로 목숨을 잃으면서 모든 것이 바뀌었습니다. 그때부터 한국은 냉방을 기술의 문제가 아닌 권리의 문제로 보기 시작했죠 라는 교수님의 말씀이 핵심이었습니다. 에어컨 보급률 구십칠 퍼센트, 정부의 냉방비 지원 제도와 한국전력의 공공성 우선 정책 등은 모두 그 철학의 결과물이었습니다. 삼성과 엘지 같은 기업들도 고효율 냉방 기술 개발에 총력을 기울이며 공공과 민간이 완벽하게 협력하고 있다는 설명을 들으며 저는 왜 한국이 이렇게까지 하나요? 라고 질문했습니다. 박 교수님의 답변은 간단하면서도 강력했습니다. 국민이 소중하니까요. 광화문 분수대 앞에 선 저는 아이들이 물줄기 사이를 뛰어다니는 모습을 바라봤습니다. 부모들은 벤치에 편안히 앉아 아이들을 지켜보며 미소를 짓고 있었고 그 풍경 자체가 하나의 철학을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저는 그 자리에서 비비씨의 긴급 리포트를 송고했습니다. 이곳은 인류의 여름 표준입니다 라는 제목으로 말입니다. 미국의 여름이 참아내야 하는 시간이라면 한국의 여름은 누려야 하는 계절이었습니다. 다음 날 저는 미 국무부에 보고서 전면 수정을 요청하며 새로운 제목을 달았습니다. 지구가 뜨거워질수록 한국은 더 빛난다. 몇 개월 후 저는 국무부를 떠나 쿨링 프로젝트라는 기후 엔지오를 설립했습니다. 한국이 인류에게 준 이 놀라운 선물을 전 세계에 전파하기 위해서 말입니다.